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황영웅님의 반가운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황영웅님을 사랑하는 팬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황영웅님께서 또 한 번 놀라운 성과를 이루셨습니다. 구월 둘째 주 트로스타 주간 랭킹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트로스타는 팬들의 직접 투표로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를 평가하는 인기 차트입니다. 팬들이 밤낮으로 보내주신 뜨거운 응원 덕분에 황영웅님은 송민준님과 안성훈님을 제치고 구월 이 주 연속 정상에 오르며 압도적인 득표수로 다시 한번 그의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황영웅님은 그동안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트로스타뿐만 아니라 각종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해왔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도 황영웅님을 향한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확인되었죠. 매일 밤 열 시에 초기화되는 실시간 투표에서도 황영웅님은 늘 최상위권을 유지하며 그의 인기와 팬들의 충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황영웅님은 이미 칠월과 팔월 월간 랭킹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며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천만 표 이상을 득표한 가수들에게는 지하철 광고 같은 특별한 보상도 주어지는데요. 황영웅님을 비롯한 여러 가수들의 광고가 이제 서울 곳곳에서 볼 수 있게 되어 팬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황영웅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날이 정말 기다려집니다. 이 모든 성과는 여러분, 황영웅님의 팬분들 덕분입니다. 팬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사랑이 이렇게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황영웅님의 무궁무진한 활약이 기대되며 그의 앞날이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